반갑습니다. Choye's greenstory 채널의 초예입니다. 십이월의 베란다를 게발선인장이 빨갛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게발선인장을 건조한 사막의 선인장으로 생각하여 쬐악볕에 물도 거의 안 주고 키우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누구나 그럭저럭 키워내고 꽃도 피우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포기를 좀 더 풍성하게 하고 꽃을 많이 달고 또 그 꽃의 수명을 오래가게 하도록 하려면 몇 가지 간단한 팁을 알아야겠죠. 게발선인장은 남미 열대우림의 큰 나무의 가랑이에 달라붙어 자라는 착생식물이어서 뿌리가 공기 중에 노출되었더라도 높은 공중습도의 도움으로 아무 문제없이 잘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베란다는 게발선인장이 공기 중에 뿌리를 드러내놓고 살아가기에는 지나치게 건조합니다. 게발선인장을 사올 때 화분의 식재를 잘 살펴보면 땅콩 껍질이나 무슨 푸석푸석한 부엽토 같은 것을 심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바로 게발선인장의 원래 살던 환경에 최대한 가까이 해주기 위한 배려와 우리들이 건조한 실내 환경에서 쉽게 관리하기 위한 적절한 타협점이 아닐까요? 에이, 나는 뭐 아무런 분갈이 흙이나 모래에 대충 심어도 게발선인장이 잘 살던데. 예, 물론 그렇게 심어도 물빠짐만 좋다면 그럭저럭 자라가고 꽃도 피어냅니다. 식물은 스스로 살기 위해 환경에 적응하니까요. 아무튼 배수가 잘 되는 화분에 공기가 잘 통하도록 푸석푸석한 식재에 심어 일반 식물을 관리한다는 느낌으로 키우는 게 게발선인장 키우기의 첫 번째 팁입니다. 길가 화분을 지나다가 화려한 꽃이 피어있는 게발선인장에 이끌리면 살 수밖에 없죠. 그런데 화분에 지나치게 많은 포기가 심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농가에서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 그렇게 심어 판매하는데 겨울이 지나 봄에 분갈이 할 때 그 많은 포기를 여러 화분으로 나누어 심는 게 좋습니다. 화분 하나에 세 포기나 다섯 포기 정도, 아니면 좀 작은 화분에 딱 한 포기만 심어 가지를 늘려가며 연출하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게발선인장의 가지를 Y자로 그 수를 계속 늘려가면서 풍성하게 키우는 것이 중요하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성장기 때 적당한 액비를 주며 공기의 흐름, 즉 통풍도 필요하겠죠.
해가 짧아지면서 게발선인장의 꽃봉오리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가을에 가지치기를 하려면 시월 초까지 마치고 그 이후 새순이 돋아나면 보이는 대로 따냅니다. 계속 새순을 제거하다 보면 꽃봉오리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새순과 꽃봉오리는 쉽게 구분되니까요. 십이월이 시작되면서 게발선인장 꽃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죠. 이때 키우던 곳에 계속 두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원래 환경과 다른 거실의 장식장이나 다른 실내에 갑자기 옮기면 며칠 안 가 꽃이 우수수 떨어지죠. 이는 실내의 야간 온도가 높아 호흡량이 올라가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이니 원래 장소에 그대로 두는 걸 추천합니다. 궁금하거나 하실 말씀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의 열정을 끌어올려 줍니다. 감사합니다.